복잡한 차트와 거래 공부 없이도 암호화폐로 돈 벌고 싶으신가요? 변동성 때문에 투자 손실을 겪으셨나요? 암호화폐를 처음 접하지만 안정적인 수익을 원하시나요? 그렇다면 Ultima 생태계의 Ultima Trading이 딱입니다. Ultima Trading으로 무제한 자동 수익 성장을 경험하세요. 이십 칠 TPTUSDT 거래 봇으로 USDT 수익을 창출합니다. 모든 시장 상황에 적응하는 전략으로 수천 퍼센트 수익도 가능해요. 봇의 수익성 높은 거래로 초기 투자금을 늘릴 기회입니다. 시작은 간단해요. ultima trading 닷 컴에서 라이선스만 구매하세요. 거래소에 입금하고 봇을 활성화한 뒤 계정을 연결하세요. 그러면 이십사 시간 내내 유에스디티로 수익을 올리기 시작합니다.
이후
모든 과정은 자동으로 진행됩니다. 봇이 수익을 내고 결과 확인과 관리는 언제든 가능해요. 시작, 중지, 분석, 추적도 자유롭게 할 수 있습니다. 약속된 수익에 도달할 때까지 봇이 계속 일합니다.
울다.
Ultima Trading으로 자동 수익 창출을 시작하세요. 라이선스 선택 후 거래 봇을 활성화하면 끝입니다.